네, 안녕하세요. 용입니다. 네, 요즘 확실히 일할 때보다 많이 늦잠을 자긴 하는데, 예, 많이 자는 것 같아요. 네. 집에서 뒹굴거리면서 유튜브 볼거리를 찾는 중에 우연히 한 게시물을 봤는데, 네, 더블비 형님들이 편집자 공고 모집글을 올리셨더라고요. 그래서 한동안 구직 활동을 좀 쉬려고 했었는데 예전부터 너무 재밌게 봤던 채널이라서 이번 기회에 지원을 해보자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. 먼저 모집 요건을 봤는데 소개 영상 첨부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스마트폰 짐벌이 필요해가지고 얼마 전에 아는 형이 샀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바로 연락해서 일사천리로 바로 지하철 탔습니다. 어제 머리 잘랐는데 좀 마음에 드네요. 네. 마침 평일 3시 지하철이라 사람들도 거의 없어가지고 나름 용기 내가지고 지하철 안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. 그래도 한 분 계셨는데 부끄럽긴 했어요. 네. 마침 도착했네요. 네, 지금 가는 형네는 최고급 안마의자가 있는데 연말에 가서 처음 한번 써봤거든요. 와, 나중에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거부터 사야지 할 정도로 좋더라고요. 뭔가 아픈데도 좋은 뭐 그런, 네, 찌릿찌릿한 그런 느낌. 네, 사실은 그래서 안마의자를 좀 기대하고 가는 것도 솔직히 좀 있었어요. 저기 멀리서 형님이 오네요. 이 형 참고로 잘 나가는 빵집 아들이에요. 형, 여기까지 왔어 내가. 이거 뭔데 나를 위해 들고 온 거야? 영하 8도에 아이스 카페라떼를 건네는 우리 츤데레 형님. 네, 알고 보니까 자기 먹으려고 가져온 거더라고요. 아버지 계셔? 그럼 안마 의자는.
아, 뭐야 이거. TV에 나오는 거예요?
아, 그리고 이거는 형이 꼭 찍어야 된다고 해서 찍었어요.
별건 아닌데
뭔데?
빵 너 먹으라고.
오.
먼 길 왔는데 너 독거남이니까 그 방구석에서 그거라도 먹어야지.
<laughs> 오,
아무튼 빵은 잘 먹을게요.
thank you.
여기 있어야 들어올래?
여기 있을게. 여기 있을게.
결국에는 안마의자는 다음을 기약하기로 했네요. 그래도 빵집 아들 덕분에 일용할 양식을 얻었어요.
자주 와야겠다.
이게 오늘 빌리러 온 스마트폰용 짐벌이에요.
오, 그것도 되네. 있어도 되네.
어, 야, 잠깐만. 오씨, 뭐 이상한데?
제가 볼 때 문제 없는 것 같은데 빌려주기 싫은가 봐요.
해야 되는데?
갑자기 집을 나가려는데 스타일을
대충 입고 가는
아, 괜찮은 것 같아.
봐달라고 하는 우리 빵집 아들 형.
<coughs> 근데 밑에,
나쁘진 않지. 좋지도 않지만.
밑에가
나쁘진 않지만
괜찮아요.
이제 여자친구를 만나러 갈 거라네요.
괜찮지? 아니, 추운데 무슨 청바지야.
가자.
맞잖아.
가자.
저 바지는 거의 저랑 커플 교복급으로 애용하는 바지예요. 저번에도 저 바지 입었었던 것 같은데 왜 새삼 물어보는 건지 모르겠네요.
나쁘지 않잖아.
오,
괜찮잖아.
괜찮네.
아, 꾸안꾸 몰라, 꾸안꾸?
꾸안꾸.
그냥 꾸안인 듯 하네요. 네.
바이.
제가 그렇게 빵집 아들 형은 여친을 만나러 갔어요. 저는 집으로 바로 가긴 좀 아쉽고 해서 빵도 많기도 하고 카메라 촬영을 부탁하기 위해서 집 근처 이웃집 형님을 만나러 가려고요. 신림의 해질 무렵은 유독 멋진 것 같아요. 달도 이쁘고 갑자기 시구절이 생각나는 감성 넘치는 순간이에요. 이 형님은 여태 뭐하다가 집 간다니까 저녁 6시에 이제서야 씻는다고 바쁘네요.
뭐 하고 있었습니까, 형님? 예? 어?
못 볼 꼴을 봐버렸네요. 아, 내 눈.
아,
이 형은 제가 왔는데 빵밖에 안 보이나
근데 이거 먹고.
다른 거야.
봐요.
전자레인지 좀 데필까?
근데 그 봉지도 넣었나? 형의 그 성생활에 좀 환경 호르몬
그런 건 전혀 문제가 안 되나 봐요.
아, 필요 없나?
아, 종이컵 없다. 종이컵 없지?
어.
이 형이 오늘 어쩐 일로 밥을 다 사줬어요.
제육. 하나는 땡초, 하나는 기본.
사람은 두 명인데.
수저가 4세트가 왔네요.
우리가 둘일 줄 몰랐겠지. 이제 뭐 처먹는 것도 안 찍나? 뭐야? 약간 게스트나 이쯤에 있잖아. 이런 거 안 찍어도 되나? 음식.
이 형 은근히 카메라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.
음식을 좀 밑으로 깔고. 짐버 이게 좋긴 하네.
짐버가 아니라 짐벌이에요.
다 역시.
양 너무 많은 거 아이가? 많은 거 같은데?
매번 저러면서 다 먹더라고요.
마침 더블비를 봤거든. 그래서 그거 면접 영상을 내일 중으로 만들어서 보낼라.
며칠 굶었나 봐요.
안녕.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기를 좋아하는 1등 신랑감 우리 형. 왜 아무도 데려가지 않는 건지 모르겠어요.
아,
형은 지금 좀 많이 외모가 괜찮아졌다고 생각하나?
아니 이거 말랐을 때보다 낫잖아 이때. 이것도 어떤데? <laughs>
진짜 막.
아 이거 이때 어려 보이나? 어려 보이긴 하나? 지금이랑 똑같지? 어?
이 형을 거의 8년을 봤는데 저 질문만 한 75번 들은 것 같아요.
아니 이때 더 늙었나?
나도 그 질문을.
이때 더 나는 20살 때부터 30살 아니냐고 물어봐 그런 소리 들었어.
근데 옆에 형 얼굴 옆에 두고 내가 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제대로 좀. 옆에 얼굴 딱 대고.
봐봐. 아닌가? 와, 너 머리 왜 이러지 이때?
머리 문제만이 아닌 것 같은데.
네, 인사가 늦었습니다. 저 서용입니다. 네, 서용이고 했는데 서로 시너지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정말 좋은 기회가 더블비와 제가 함께해서
아무튼 이날 우리 형님 도움으로 소개 영상 잘 찍었답니다. 결과도 부디 좋았으면 좋겠네요. 네.
이 밝은 에너지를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웃집 용이 구독 부탁드려요.
할 수 있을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형 가자. 아, 춥다.